안녕하세요. 미스터 농부동산입니다. 오늘이 7월 15일 수요일이고 이틀 전부터 월요일, 화요일 이렇게 파 작업을 했습니다. 열무 작업하면서 파 작업을 했고, 이제 여기는 그 하우스 뒤편에 이제 남는 땅, 짜투리 땅인데 이제 보통 들깨를 심어요. 들깨를 심기 전에 땅을 놀리면 안 되니까 마침 4월 달에 모종이 남아서 대파를 심었습니다. 들깨를 심을 때도 됐고 수확할 때도 돼서 이제 수확을 했습니다. 저희가 수확하는 동안 비가 왔고 16일이 초복일 거예요. 그래서 비가 이제 한 이틀 연속 오니까 작업하기가 어렵거든요. 그래서 비 오니까 팥값이 올라갈 것 같아서 작업한 이유랑, 그다음에 초복 때 대파 수요가 조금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열무 작업하던 도중에 이틀 동안 파 작업을 했습니다. 1150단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이거 다 실어 보내고 이것만 이제 남았고 1150단 정도 나왔고, 첫날에는 이제 비 맞으면서 작업해서 뿌리에 흙도 많이 붙어 있고 이런데 파 줄기에도 흙이 이제 많이 붙은 상태로, 그러니까 흙장아찌인 상태로 보냈는데도 1,400원 받았습니다. 여기는 이제 심어놓고 처음 딱 모종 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풀약이랑 벌레약 정도만 했고 그 뒤로는 아예 관리를 안 한 파밭이거든요. 그래서 보시면은 이런데 벌레 먹고 희끗희끗 벌레 먹고 이런 데가 많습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비 이틀 연속으로 오고 또 초복이라는 그런 특수성 때문에 좀 괜찮게 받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1,400원 받았는데 좀 그 비 오기 전날 뽑아놓고 해서 깨끗하게 작업해갖고 온 사람들은 한 1,700원대 정도 받더라고요. 그래서 파 상태도 좋고 비 안 맞춰서 작업한 것들이 한 1,700원대 받았고, 저희는 뭐 상태도 그닥이고 흙장아찌 돼서 보낸 게 1,400원 받았으니까 잘 받은 것 같습니다. 둘째 날은 1,200원, 가격이 조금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1,200원까지 받고, 그래서 짜투리 땅에서 한 1,150단 나왔고 비용으로 치면은 한 130만 원 정도, 그 정도 수익이 이제 나왔습니다. 뽑았으니까 들깨를 심을 예정이고 파 작업하기 전에 몸풀기로 한번 해봤습니다. 천단거리 혼자 파 다 뽑았는데 허리 걱정됐는데 오늘 자고 일어나니까 좀 적당히 뭐 근육통 정도로 끝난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짜투리 땅에서 1000단 정도 수확해서 출하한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. 지금은 이제 열무 작업 계속 하고 있고 또 전해드릴 소식이 있으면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